뭐 샀어? 뭐 샀어? 뭐 샀어?
25만 원 후려기 쉽다.
그치. 50만 원. 가볍다.
야, 우리 100만 원이야.
이렇게 100만 원이야?
야, 너 50만 원?
까망.
발가락이 잔뜩 긴장했다. 발가락이 잔뜩.
야, 나 진짜 나 잃어버린 줄 알고. 나 잃어버린 줄 알았다고.
안녕하세요.
나 한 입만 찬스 여기.
한 입만 찬스요? 한 입만 찬스 말씀하신 거예요? 죄송하세요.
쓸게요.
죄송하세요. 정말 죄송하세요.
빵빵아.
엄마 거기 쓰레기봉투 모아져 있는데 있잖아, 초록색.
파이팅! 파이팅! 살아서 보자.
지은아, 오늘 금방 2시간 넘게. 저기 봐.
어떤
가로지가.
야, 나 이거 물티슈 있어. 어때? 긴장이 싹 사라졌죠? 싹 사라졌죠? 어? 야, 콜라 아닌 게 어디야? 나를 마실래?
뭔가 차가운 거야. 딱 봤더니.
I love 비빔밥.
비빔밥이랑 치킨 어쩌고 있대. 뭘로 먹어?
그러면은 너 비빔밥 먹을 거야? 하나씩 먹을래?
야, 이거 완전 안 섞여. 봐봐. 하나도 안 섞였다.
짠.
김성비, 오, 딱 좋아. 아, 어.
치킨이 너무 짜.
진짜? 어, 짜. Salty.
너네 언제?
굉장히 실망적이에요.
비빔밥은 짜서 못 먹을 맛이야. 고추장을 조금만 넣으세요.
어. 근데 그래도 별로예요. 야, 우리 의여고 급식 개맛없을 때 개맛있게 먹었잖아.
근데 나는 이거 진짜 맛있었어.
진짜? 난 너무 맛없었는데.
왜 뛰어갔어?
배드민턴 치려고. 보자가.
하트.
하트.
아닌데? 반성하게 됐다.
그 기압이 낮아졌기 때문에 안에 있는 기압이 올라간 거지.
아, 아, 빵빵하다.
이 라면이 맛없는 이유랑 똑같은 현상이지.
아, 그렇구나. 역시. 제이.
비빔밥 더 먹을 사람.
안 먹어, 안 먹어.
더 먹을 사람. 갈등 날 것 같아.
호주 땅이야.
호주 땅.
호주
따라갈 뻔. 아, 베트남 이런 데 온 것 같기도 하고.
되게 많이 피곤해 보여요.
진짜 힘들어 보인다.
승무원은 여기까지 오셨네. 안녕하세요.
따라오셨네.
따라오셨네요.
The 11:21 train to Macarthur.
스위스 트레인.
어디가 불이죠?
좋은데?
안 내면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알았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여기. 나 2층.
난 1층.
A few moments later.
정말.
가자.
진짜.
그래. 어, 맞아, 저기야. 안녕.
제 입에 애벌레 먹고 있다.
안녕.
어, 떨어뜨렸어.
아우씨.
진짜?
배고팠어. 야, 너무 좋다. 혹시 모르니까 잘 때 휴지?
얘들아, 오늘 성공이야. 맛있어?
휴지.
맛있어? 어머, 먹고 있어.
아까 너무 약간 기계 좋아하셔. 그럼 조금 가까이 와야 돼. 가자, 이제 구경하러 가자.
진짜? 벌써?
어? 어?
좀만 더.
이런 직장.
우리 좀 약간 사이좋게 어때? 그냥 웃기.
아, 손 하지 말라 그랬지.
됐어.
옥스퍼드는 못 들어오잖아.
공유 앨범에 공유하자. 만들어졌나?
내가 만들게. 왜냐면 내가 만들어야.
아. 네네.
아, 가만히 계세요.
이거 먹으니까 살 것 같죠?
장어 50마리?
안녕하세요. 방금 이렇게 붙었는데.
꼭 넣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가까이, 가까이, 뽀뽀 가까이.
음.
야, 너 입술로 끝내자. 하나, 둘, 셋.
음. 맛있겠다.
써도 돼요?
사람들 여기서.
아니, 내가.
어.
뭐더라?
좋은데?
햇빛은 따스하고 바람은 시원해.
20만 원. 20만 원. 시민 얼마?
나 218.
28만 원.
난 184 어쩌고.
28만 원.
와우.
햇주가 간대.
아니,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맛있겠죠.
인정.
사람이 진짜 많아. 웨이팅 있어?
있을 것 같지 않아? 슈마이? 슈마이가 뭐야?
그거 뭐예요? 어, 안에 그 단백질? 너 마라탕에 후라이 넣어서 먹어봤어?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 개 맛있어. 배가지고.
조금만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때요? 세 개?
감사합니다.
당면은요?
당면 좋아요. 납작. 네, 좋습니다.
이거 안 매울 것 같지 않아?
야, 너네 향이 미쳤다.
그럼 마라탕 냄새 나.
어, 나. 그럼 좀 섞을까?
난다요.
야, 너네 미쳤다. 맛있다? 야, 존나 맛있네.
그냥 외국에서 먹는 마라탕 맛인데.
한국 마라탕 최고.
한국 마라탕 최고.
<laughs> 어. 신미방이 더 맛있다. 나쿠보가 더 맛있다.
한국 마라탕.
난 이거 맛있는데?
응.
근데 한국 마라탕이 더 맛있지 않아?
어, 야, 존나 맛있는데? 그래?
나 팬다네.
근데 희한하게 배가 안 고프다.
그치. 행복해서 그런가?
음,
안 먹어도 배부른 거야.
진짜 맛있다, 맛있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맛있었어?
너무.
얼마나?
아, 또 먹고 싶어요, 벌써.
<laughs> 다시 들어가자.
<laughs> 가자.
야, 아니, 머스타드랜다.
머스타드?
애플. 무슨 애플이냐? 알겠네.
그거 왜 들고 다녀요, 그렇게?
이게 뭐였더라?
머스타드 아니고.
핑콘.
F.
여기 맞아, 소민아? 어. 그거 있잖아. 커스타드?
커스타드, 커스타드.
맞지?
커스타드였어?
카스타드.
야, 존맛이다. 얼마야?
왜 이렇게 못생겼어?
야, 3만 원인데? 아니, 그냥 작다, 이건. 그게 하나니까? 먹을라나? <laughs> 별거 없다, 이건 진짜. 이게 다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휴버트 재즈바 가요. 네, 안녕하세요.
초콜릿이네.
나 들어갈게. 여기는?
여기 한 거 저장 안 했어. 그냥, 어.
야, 안나야, 너 안나 맥 이만했는데. 어, 먹어줄까? <laughs> 얘들아, 짠 한번 할까? 잠깐만. 지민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진짜?
오잉?
넷이서 같이 살면은 행복할 것 같긴 해.
어떻게 여기서 뭐 과일이나 팔까?
맛있어요.
I love 호주.
맛있는데?
하나, 둘, 셋.
역시 고기다.
먹어.
그러니까.
믿을게. 어? 믿을게.
네?
와, 사이 좋다.
Hi, happy birthday. Here is your creme caramel. Enjoy. Thank you.
어, 생일인 거야.
나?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So easy.
Easy. 벌써 입구부터
야, 라떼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
뭘 많이 나와. 뒤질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낮에도 그렇게 안 더워가지고.
네, 네.
그쵸? <laughs> 너무 좋아요.
여기 지금 호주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지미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통화 중이십니다.
자기. 애기들 여기 있어요.
이지마트에서 산 물입니다.
우와, 우와.
이지마.
Easy.
또 아령도 들고 있네.
아니야, 아껴.
Sorry, say yeah.
뭘 먹어?
점심에 뭐 먹지?
아,
점심 그거야.
오늘 하루 끝!
끝.
에어컨 틀어져 있는 거겠지? 시원한 거. 나만 말해?
사랑하고
사랑하고 내일
사랑하고 고생했고
고생했고
앞으로 남은 이틀 2, 3일 더 잘 지내가 보자.
좋아.
좋아.
사랑해.
너무 깜깜하지 않니? 다시 켜.
<laughs> 키고 자?
아니, 우리 애들이 깜깜하다며. 나 우리 애들 깜깜하게 하면 못 자.
빨리 그냥 자.
나 우리 애들 깜깜한 거 무섭다면 싫어.
자.
내 깜깜한 거 싫어해.
빨리 꺼줘.
<laughs> 나 우리 애들 걱정돼. 우리 애들 악몽 꾸면 어떡해. 안녕.
어이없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